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꾸스터레비의 꿈입니다 무슨 업데이트를 14시간을 하냐. 아무튼, 2019년 12월 17일 업데이트, 한눈에 보기, 출발합니다. 우선, 대규모 전투, RVR, 40대 40, 50대 50, 태양의 전장이 추가되었습니다. 태양의 전장은 사막에 부는 붉은 바람이라는 이야기 퀘스트를 진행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막에 부는 붉은 바람이라는 퀘스트는 또 전투력 7천 이상인 상태에서 각성 흑정령이라는 퀘스트를 완료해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초보들은 어떻게 하라고 시작부터 복잡하네요. 태양의 전장은 메뉴의 좌측에 있는 태양의 전장을 통해 입장할 수 있고 최초 입장할 때 발렌시아와 칼페온 중 원하는 진영을 선택해서 입장하고 진영은 매주 월요일 공공시에 초기화되며. 1 시간에 최대 3 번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번 주는 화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진행이 되고 다음 주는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서 기존에 수요일에 진행하던 검은 태양은 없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업데이트를 화요일 날 하다 보니까 이번 주는 약간 우겨 넣은 느낌이 강하게 나네요. 자, 어쨌든 이번 주는 화요일, 토요일, 일요일이라고 했는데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화요일, 저녁 6시 38분 현재 입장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오피셜에 의하면 최소 인원은 40대 40, 최대 인원은 50대 50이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시작된다고 하네요. 공개된 진행 방식을 보면 약간 롤과 같은 진행 방식인데 억제기 대신에 부대장이 있고 넥서스 대신에 총사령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유물이나 부활지를 점령하는 전략적인 전투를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태양의 전장은 전장이 종료될 때까지 맵 이동, 장비 변경이 불가능하고 승리할 경우에 이렇게 버프와 영웅의 축배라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버프 같은 경우는 경험치 드랍률 50%, 흔적 5%네요. 전투 경험치와 큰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아이템 획득 확률이나 흔적 발견되기 시간 감소는 꽤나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 버프 때문에라도 이겨야 될것 같습니다. 음, 지는 쪽을 고르면 패망이네요. 다음은 신규 캐릭터 샤이의 추가입니다. 일단 이번에 상점이 개편되면서 이 캐릭터 슬롯 확장권을 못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수 편의 기능의 확장 슬롯에 보시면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선 사전 생성이 가능해졌고 그러면서 캐릭터 슬롯 최대치가 추가되어서 14칸으로 확장됐습니다. 음 근데 이거 역해인가요? 아 역해네요. 취향은 제 취향은 아니지만 역해니까 또 하나 키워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갓데이트가 하나 있네요. 바로 UI 크기 조정입니다. 아무래도 게임이 고여버린 만큼 UI가 많이 추가돼서 화면이 상당히 복잡했었는데 크기 조정을 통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깔끔한 화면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화면을 확보했다는 얘기는 보는 맛이 더 좋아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UI 크기 조정은 설정의 그래픽 메뉴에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사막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우선 룬 합성 확률을 대폭 증가시켰다는데, 글쎄요. 안 뜨던데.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저번주에 욕 굉장히 많이 먹었죠. 발굴 포인트 등장률 그리고 검은 돌 신전의 출현 확률을 다시 상향시켰다고 합니다. 일단 발굴 포인트는 그래도 곧잘 나오는 것 같네요. 전리품 감정시 얻는 주화의 양 그리고 흔적 획득 확률 등 전리품을 전반적으로 강화하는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어디가 강화된 거지? 아 그런데 한 채널에 수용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을 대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얘기인즉슨 사냥할 곳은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다음 소식은 사막에서 얻을 수 있는 하둠 룬의 능력치 상향입니다. 네 기존보다 좋아졌어요. 그런데 전 업진이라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버그 픽스를 진행했는데 필드 몬스터의 이름 색상 표시 기준이 변경됐습니다. 변경 전에는 레벨을 기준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나보다 전투력이 1000 이상 높으면 빨간색, 500 이상 높으면 주황색, 500 미만으로 높으면 흰색, 레벨이 8 이상, 그러니까 7 초과죠. 8 이상 차이 나면 회색으로 변경됐네요. 나보다 레벨이 8 이상 낮은 몬스터에게는 아이템과 경험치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추가된 기능이었죠. 염을 먹이기, 염을 먹이기를 한 번에 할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를 빼놓고 업데이트를 끝냈으면 섭섭할 뻔했습니다. 저번 주에 사라졌던 은화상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업데이트 한눈에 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